iOS 업데이트 여러분 준비되셨나요? 업데이트 전후에 꼭 체크해야 할 추천 설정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처럼 메이저 업데이트인 경우 혹시 모를 데이터 손실이 발생하거나 폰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으니 먼저 백업을 진행하여야 합니다. 백업 방법과 그리고 벽돌폰이 된 경우 복원하는 방법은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아이폰 업데이트부터 설정해야 할 기본 사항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iOS 업데이트하는 방법은 설정, 일반, 소프트웨어 업데이트, iOS 26으로 업데이트, 지금 업데이트를 누르시면 됩니다. 업데이트를 시작할 때는 80% 이상 배터리가 충전된 상태에서 업데이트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업데이트 도중 강제로 끄거나 중단되지 않게 유지하며 업데이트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립니다. 업데이트가 완료됐으면 지금부터 추천 설정을 진행하겠습니다. 보안 강화를 통해 계정 무단 접근을 예방할 수 있도록 설정, 계정 아이콘, 로그인 및 보안, 자동 확인을 켬으로 변경합니다. 불필요한 동작 제약을 해제해 사용 편의성을 높일 수 있도록 손쉬운 사용, 동작, 동작 줄이기를 끔으로 변경합니다. 음성 데이터가 애플 서버에 저장되지 않도록 설정, Siri, Siri 및 받아쓰기 기록, Siri 및 받아쓰기 기록 삭제를 눌러줍니다. 같은 계정에 다른 디바이스에서 앱을 다운받으면 지금 아이폰에도 앱이 다운로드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설정, 앱, App Store, 앱 다운로드를 끔으로 변경합니다. 앱 사용 및 평가 리뷰 요청을 알림을 차단하기 위해 앱 내 평가 및 리뷰를 끔으로 변경하고 잘 사용하지 않는 앱을 자동으로 정리해 저장 공간을 절약하기 위해 사용하지 않는 앱 정리하기를 켬으로 변경합니다. 메시지를 설정하겠습니다. 스팸 문자를 자동으로 스팸 목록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스팸 필터링을 켬으로 변경하고 메시지 전송 방식을 제어해 원치 않는 발송을 방지하기 위해 문자 메시지 보내기를 끔으로 변경합니다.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광고주에게 내 활동 데이터가 전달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설정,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, 추적, 앱이 추적을 허용하도록 허용을 끔으로 변경하고 기기 사용 데이터가 애플로 전송되는 것을 막기 위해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, 분석 및 향상 모두 해제를 진행합니다. 광고가 내 활동 기반으로 맞춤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, 애플 광고, 개인 맞춤형 광고를 끔으로 변경합니다. 아이폰 업데이트를 진행했을 때 앱이 문제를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. 이때에는 설정, 일반, 전송 또는 아이폰 재설정, 재설정, 모든 재설정을 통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iOS 업데이트 전후에 꼭 필요한 추천 설정들을 살펴봤습니다. 이런 기본 설정만 잘 챙겨도 데이터 보호 및 보안, 그리고 사용 편의성이 훨씬 좋아집니다. 혹시 업데이트 중 문제가 생긴다면 모든 설정 재설정 기능으로 간단히 해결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